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는 손자가 여섯 명이라서 손자들하고 놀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간혹 꿀밤을 주고 기분 좋아하실 때도 있었지만 이런 말을 하셨어요. 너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다른 아들은 다 너 엄마가 낳았는데 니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면 막 성이 나가지고 <laughs> 할아버지한테 대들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다리, 다리 하면 그 생각이 나요. 또 다리 한 게 하나 더 있는데 한 다리가 천리다. 그런 말이 있지요. 한 다리가 천리다. 그게 무슨 말이가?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사람한테는 정이 더 많이 가고 조금이라도 거리가 멀면 자연히 등하게, 등하게, 등한히 하게 된다. 그런 뜻으로 한 다리가 천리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람 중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인 피를 나눈 그런 가족들도 얼마나 더 가깝느냐 하는 가까운 정도를 나타내는 말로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촌수, 촌수라는 게 있습니다. 촌수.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형제는 몇 촌이지요? 형제 간에는 몇 촌입니까? 이촌, 이촌. 할아버지와 손자는 몇 촌일까요? 똑같이 이촌이라요. 부모하고 자식은 몇 촌일까요? 일촌이라요. 더 가까워졌지요? 조금 더 가까운 게 있습니다. 부부 사이는 몇 촌이죠? 빵촌, 빵촌. 촌이 없는 영촌이라요. 왜 부부는 영촌이라 할까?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부모보다 형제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부부다 그 말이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부부라. 한 몸이라고, 한 몸. 그러면 부부는 언제 행복할 수 있을까요? 한 몸이니까 하나가 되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뭐가 하나가 되어야 되느냐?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돼요. 마음이 하나가 되고 또 생각이 하나가 되어야 되고 믿음이, 믿음이 하나가 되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몸도 하나가 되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부부는 하나가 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어떤 마을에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그 마을에서 자라고 그 마을에서 자라고 또 결혼까지 해가지고 아이를 낳아서 함께 오랫동안 살았던 부부가 있습니다. 그 노부부가 결혼해서 결혼 오십 주년이죠. 오십 주년. 그 오십 주년을 축하하는 결혼잔치가 열렸어요. 그 부부를 오십 년 동안이나 지켜보았던 그 마을 사람들이 축하하기 위하여 축하잔치를 열어준 거라요. 왜냐하면 그 마을은, 그 마을 사람들은 오십 년이라는 오랫동안의 부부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들을 지켜봤어요. 지켜보니까 그 부부가 단 한 번도 큰 소리 치면서 싸우는 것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술자리에 앉았거나 혹은 아내가 빨래터에 앉아가지고 부부를 서로 헐뜯는 말을 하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말 하면 여러분 좀 찔립니까? <laughs> 저도 좀 찔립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얼굴에는 항상 미소가 떠나지 않았어요. 열심히 밭을 갈고 일을 해가지고 자녀들을 훌륭하게 성장시켰어요. 그래서 인심이 좋았던 그 마을 사람들이 그 노부부가 너무나 그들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오십 주년 결혼 기념일에 조촐한 잔치를 열어주었던 것입니다. 잔치가 열리던 날 그 노부부의 집에 작은 앞마당에는 마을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북적북적 그랬어요. 노부부의 집은 아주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거실에 있는 탁자, 탁자 위에 놓여 있는 깨어진 꽃병, 그 꽃병은 잔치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흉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서기를 좋아하는 어떤 아낙이 저것은 치우십시오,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 그 집의 안주인 되는 할머니가 한사코 그냥 그대로 두세요 라고 부탁을 했어요. 드디어 노부부가 손을 꼭 잡은 채로 손님들에게 인사하기 위하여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때 먼저 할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대단하지도 않은 저희들을 위해서 잔치까지 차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남편과 제가 결혼한 지가 벌써 오십 년이 되었군요. 세월이 참 빠름을 느낍니다.
그런데 제가 오랜 결혼 생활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은 한 가지 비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저 탁자 위에 있는 저 깨어진 꽃병 때문입니다. 제가 제 남편한테 실망을 할 때든지 혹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빠져서 대단히 괴로워할 때에는 저 깨어진 꽃병이 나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다 놀란 눈으로 그 부부를 쳐다보고 꽃병을 또 쳐다보고 번갈아 부부와 꽃병을 쳐다보더래요. 할머니가 말을 계속했습니다. 오십일 년 전에 늠름한 청년이었던 우리 남편이 내 방에 들어와서는 결혼해 주겠습니까? 라고 청혼을 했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얼마나 콩당콩당 뛰었는지, 얼마나 감격이 넘쳤는지 어쩔 줄 몰라가지고 그만 저 탁자 위에 있는 저 꽃병을 깨뜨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깨어진 저 꽃병은 그날 저에게 큰 감격으로 다가왔던 증거물입니다. 그래서 그 감격을 제 마음에 늘 되새기기 위해서, 되새기기 위해서 깨어진 저 꽃병을 눈에 잘 띄는 곳에다가 둔 것입니다. 라고 할머니가 말을 마치자마자 사람들의 눈은 탁자 위에 그 깨진 꽃병 쪽으로 눈이 다 모아졌습니다. 그때 깨어진 꽃병은 빛을 받아서 아름답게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 꽃병 속에 담겨있는 추억을, 추억을 소중히 여기며 마음을 가다듬고 살아온 할머니의 삶도 참으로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 눈에는 깨지고 흉한 꽃병이었으나 할머니 눈에는 삶의 활력소가 되는 꽃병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오십 년간 남편과 살아오면서 비록 결혼관계가 깨어질 것만 같은 그런 순간이 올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처음 만났던 그날의 그 감격을 붙잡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부부의 삶이 때로는 깨어질 것만 같은 위태로울 때도 있지만은 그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사는 것이 부부의 행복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부부가 행복하게 될 수 있는 원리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라 하면 상대방을 나의 것으로 수용할 수 있어야 행복하다 그 말이죠. 내 남편은 내 거야. 내 아내는 내 거야. 상대방을 나의 것으로 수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내가 책임질 때 그때 행복할 수 있습니다. 탈무드에, 탈무드에 보면 남자는 자기 옆구리에서 없어진 그 갈빗대를 찾기 전에는 몸부림을 친다고 그래요. 내 갈빗대 어디 갔어? 찾을 때까지는 몸부림을 친다고 그래요. 또한 여자는 자 남자의 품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몸부림을 친다 그래요. 왜? 남, 여자는 남자의, 남자의 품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품에 안길 때까지는 몸부림을 치는 자가 여자라 그럽니다. 왜 둘 다 몸부림을 칠까요? 그것은 부부는 원래 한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있던 그 한쪽이 없어져 버리면 그 빈자리가 너무나 허전하기 때문에 도저히 살아가기 힘들기 때문에 그 자리가 채워질 때까지는 몸부림을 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서로의 부족함을 절실히 깨닫고 서로 채우면서 살아야 행복하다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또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최선을 노력을 기울여야만 행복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진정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결혼한 이상은 부부는 이제는 둘이 아니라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할지라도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 합해야 한다 그 말입니다. 부부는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더 가깝고 가장 가까운 바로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실패할 때나 성공할 때나 그것을 함께 같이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부부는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 해야 합니다. 부부가 평소에 대화나 의사소통을 잘 하기만 하면 어떤 어려운 문제도 너끈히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장치를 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몸의 비밀뿐만 아니라 마음의 비밀도 서로 부끄럼 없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사이입니다. 부부는 각자의 소유가 아니라 서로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라 할 때 그 뜻은 부부는 모든 것을 다 함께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그 뜻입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는 비결은 크게 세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아내는 먼저 아내를 먼저 부탁해요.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된다. 왜냐? 일 절에 보니까 아내들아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내의 순종, 그 말은 요즘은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한다는 말은 무조건 순종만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원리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어떤 권위나 어떤 힘에 대하여 겸손하고 슬기롭게 따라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할 또 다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아내는 남편의 심장이 되고 남편은 아내의 머리며 아내는 남편의 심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내는 남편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에 용기를 북돋아주고 힘을 북돋아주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면서 도와줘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아내가 되는 사라라는 그 믿음의 조상의 어머니는 남편을 부를 때 뭐라고 불렀습니까? 주여, 주여라고 부르면서 남편을 경외했습니다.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할 또 다른 이유를 성경은 말씀합니다. 만약에 안 믿는 남편이 있는 경우에는 아내가 잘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남편도 믿을 수 있게 됐기 때문이라, 그 말입니다. 아내가 잘 순종하고 아내가 잘 간절하게 기도만 하면 남편이 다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놓았기 때문이다. 그런 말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딸아, 만일 네가 남편을 왕처럼 존경한다면 그는 너를 여왕처럼 우대할 것이요. 네가 만약에 자존심을 내세워서 남편한테 봉사하기를 싫어한다면 네 남편은 너를 하녀같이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남편이 친구 집에라도 갈 때면 너는 넥타이를 잘 뽑아주고 옷도 잘 차려서 단장해서 보내라. 혹시 남편의 친구가 너그 집에 온다면 지극한 정성으로 대접을 해줘 보아라. 그리하면 너는 남편으로부터 귀여움을 받고 남편은 네 머리 위에 왕관을, 왕관을 씌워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 말을 듣게 해서 믿게 할 수 있는 비결은 아내의 순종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편은 아내를 자기 몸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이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교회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남편들아 너희들도 아내를 위하여 모든 피를 쏟아줄 정도로 자신을 희생하면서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남편들이 나타낼 수 있는 아내 사랑의 극치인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한테 무조건 순종을 요구하면 안 됩니다. 권위를 가지고, 남편이라는 권위를 가지고 군림해서도 안 됩니다. 남편은 예수님이 자기 권위를 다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던 것처럼 남편들도 자기 권위를 다 포기해서는 안 되지만은 그러나 아내를 위하여 권위를 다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를 사랑하되 꾸준하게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부 생활은 연애 시절처럼 낭만이 아닙니다. 부부 생활은 냉정한 현실 속에 현실적인 실제적인 사랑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연약한 아내에 대해서는 깊이 이해해주고 깊이 돌봐주고 넓은 아량을 베푸는 실제적인 사랑이 필요합니다.
또한 남편은 아내를 영원토록 책임지고 부양해야 합니다. 사랑하고 부양하며 책임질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말했습니다. 너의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부는 의사소통을 통해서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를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서로 돕는 자다 그 말이죠. 부부는 서로가 서로를 돕는 배필로서 살아갈 때에 행복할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배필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부간의 의사소통을 잘하는 일입니다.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하려면 의사소통을 잘하는 것이 절대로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때로는 화가 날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해가 지도록까지 그 분을 품으면 안 되고 누워 자기 전에 다 분을 품어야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남이 아니고 한 몸이며 바로 저 사람이 바로 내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것을 모르고 부부끼리 서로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면서 자존심을 앞세우는 자들은 세상에서 가장 무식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리석은 자존심을 다 내어버리고 소통을 잘 할 수 있어야 비로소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결이 있어요. 마지막 비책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동거, 동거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부부 간에 서로 평생 왼수다, 그런 말을 하는 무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딴방을 사용하면서 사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도 벌써 딴방을 쓰는 친구들이 많다고 그래요. 요즘은 또 특별히 황혼이혼이라는 말도 유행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세상의 불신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분방하지 말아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서 기도를 할 때는 분방할 수 있으나 기도하지 않는 순간은 항상 분방하지 말아라 합니다.
왜? 부부는 항상 마주보며 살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거울 속에 내 얼굴처럼 서로 마주보면서 살아야 할 존재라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웃으면 거울 속에 내가 웃고 있고, 내가 찡그리면 거울 속에 내가 찡그리는 것처럼 내 얼굴을 항상 예쁘게 해서 상대방의 얼굴도 예쁘게 만들어 주어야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부부는 항상 평행선과 같아야 합니다. 그래야 평생 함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각도가 비틀어져도 결국은 빗나가지 않습니까? 항상 평행을 유지하도록 부부가 부부의 도를 지켜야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동반자로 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부는 남이 아니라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부부가 등을 돌려버리면 즉시 남이 되어버립니다. 이 지구상에 칠십억이 넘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바로 내 몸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부부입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존재입니다. 부부는 한쪽과 한쪽이 만난 두 사람이 아니고 반쪽과 반쪽이 만난 한 몸이라. 다시 말합니다. 한쪽과 한쪽이 만난 두 사람이 아니고 반쪽과 반쪽이 만난 한 몸이라. 그러므로 양쪽을 다 쳐다보면서 살아가는 두 눈박이 물고기처럼, 여러분, 물고기는 눈이 몇 개일까요? 오른쪽 눈, 왼쪽 눈 두 개지요. 두 눈박이 물고기라. 그래서 왼쪽도 오른쪽도 다 볼 수 있지요. 양쪽을 다 보면서 살아가는 두 눈박이 물고기처럼 살기 위해서 애쓰는 놈이 있어요. 누굴까요? 외박이 한쪽 눈만 있는 물고기다 그래요. 오른쪽 눈만 있는 물고기도 있고 왼쪽 눈만 있는 물고기다 그래요. 그런 물고기 이름을 뭐라고 하느냐? 외눈박이, 외눈박이 물고기라 그래요. 실제로 있는지는 모르지만 류시화라는 시인이 그런 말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오른쪽 눈만 보이는 오른쪽 눈 왜, 왜 물고기하고 눈박이 물고기하고 왼쪽만 보이는 왼쪽 눈 보이는 왜, 왜 눈박이 물고기 부부가 살았는데 그들은 양쪽도 다 보는 두 눈박이 물고기처럼 살기 위해서 평생 동안 둘이서 딱 몸을 붙여서 다니면서 살았다 그래요. 그런 외눈박이 물고기 부부처럼 부부는 항상 등을 돌리지 말고 항상 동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부가 자녀를 열한 명을 낳았어요. 열한 명. 그런데 노년에 가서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열한 명 자녀를 절반씩 나누려고 하니까 한 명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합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서로 옥신각신하다가 결론이 나지 않아서 할 수 없이 어떤 선생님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이혼을 하려고 하는 그 부부 말을 듣고 난 다음에 그 랍비는 한참 고민을 하다가 유명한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당장 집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아이를 하나 더 낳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여섯 명씩 나누어 가십시오. 그래서 이혼하십시오. 라고 맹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그 랍비의 말대로 집으로 돌아가서 그날 밤에 잠자리를 하고 임신을 해서 아이를 하나 낳았어요. 아이를 낳았더니 이게 웬 말입니까? 쌍둥이를 낳아버렸어요. 그래서 남는 아기가 또 생겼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께서 헤어지지 말라 하는구나. 같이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때야 깨닫고 다시는 헤어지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살다 보니까 끝까지 행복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에서도 본문 칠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아내와 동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서로가 서로를 나의 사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필요도 나의 필요로 받아들이고 부족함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허물조차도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은 특별히 아내를 목숨 바쳐서 사랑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고 서로 서로 도우면서 함께 동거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영원토록 부부의 행복을 내려주시고요, 자녀의 행복도 내려주시며 대대손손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서로를 나의 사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남편 아내를 목숨 바쳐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주여라고 부르면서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항상 도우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등 돌리지 말고 항상 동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약속된 축복을 받아 행복하게 살아가는 부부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